할 거야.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씹혔어.
무시당했다. 어, 위치 잘못 보고 죽을 뻔했네.
요즘 메이크업 일요일밖에 출근 안 하는 거.
오케이. 가자마자 bind. <clears throat> 바로 걸었어요.
굿.
오호호, 저 왼쪽에서 떨어지는 거 봐.
이거라도
아, 내리래.
잘 피했어야지.
으.
<laughs>
뚜특 이랬어야 밀침. 앗.
와우. 다들 조심.
그래서 갈게.
아, 잠깐만. 오케이.
Shelter good. 와, 쉘터 위치 진짜 개 좋았다, 진짜.
인정.
<laughs>
방금 그 샌즈 그거 웃는 거 같아. 샌즈 그거 말 그거 같았어.
아, 그 샌즈.
어. 그 뭐였지? <laughs> 하는 거. 어떻게 따라하지? 친구는 되게 잘 따라하던데.
못 따라하겠는데 그거.
아니, 그거를 왜 따라하려냐고.
고장난 것 같아.
<laughs>
<laughs> 고장난 샌즈. 고장난 샌즈.
조심.
8초, 7초.
뭐야, 여길 봐.
없어진다.
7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없어진대.
짠.
근데
뭐야, 안 해도 됐네.
준비줄 좀만 늦었으면 바로 없어졌어.
Good.
오, 오늘 좀 아니야.
야.
오늘, 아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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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No, no, no! 집어넣어! 뭐 하는 거야? 아야.
Pray 돌면 그때 걸게요.
네, 40초 남았어요.
네네네.
으악!
뭐야, 이거 투명 발판이야!
<laughs>
아, 없어!
뭐야? 해도가 왜 안 까였지?
<laughs>
그러니까 이거 투명 발판 빨리 찾아야 돼, 이거.
저는 해도가 왜 안 까였을까요?
어쩐지 올라갔는데 밑으로 떨어지더라고. 그래서 뭐지 하고 다시 올라갔는데.
네, 그래서 바로 도망쳤잖아.
바로 도망쳐야 돼. 이거 투명 발판이 쎄, 느낌 쎄 하면 바로 도망쳐야 돼. 조심.
난 살아날래.
잠깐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20초 뒤에. <laughs> 아, 하면서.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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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살았어, 살았어. 역시 점프 뛰길 잘했다.
곧 bind. Bind 썼어요.
예. Pray on.
오라오.
아! 아, 열심히 그때 쓰고 있는데.
아 잠깐만.
쉘 쓰셨죠?
예 썼어요. 아 방금 쉘 쓰려고 했는데.
다음 정일주에 쉘터 쓸게.
Good.
아 맞아. 오른쪽 끝에 이거. 이름 뭐냐? 아무튼 피.
엔젤스라. 아.
아이 가드 미친듯이 뜨는 거 봐.
<laughs>
<laughs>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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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제발 이쪽으로 와라. 아!
아싸. 아, 아.
아니야, 괜찮아.
그냥 어그로 맡아줄라 했는데.
저거 끈끈이만 사라지면. 조심.
쉘터 쓸게. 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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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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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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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근데 나 막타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와, 이걸 사시네.
어 선 넘을 뻔했다 수우야.
나 저거
아니 지금 그 루미로 수 연습하면서 아 잠시만 이번엔
fountain 없었으면 뒤졌다.
이거 쉘, 이거 쿨이죠?
없어요. 예 쿨이에요.
쉘터 안에 있으면 돼. 쉘터는? 쿨이 아니야. 쉘터 20초?
어.
19초, 24초, 25초.
잠깐만 이거 어 뭐야? 아 잠깐만.
와, 잠깐만, 잠깐만. 와, 이거 뭐냐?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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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 와우, 뺑.
오 어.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땡기지 마. 아, 땡기지 마, 땡기지 마, 땡기지 마, 땡기지 마, 땡기지 마, 땡기지 마.
자 여기 힐 받아.
와,
아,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구석에 가있어야겠다.
대충 10초 뒤에 bind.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어 루미 개똥 같은 텔프로 하다가 이걸로 하니까 살 것 같긴 하다.
Fountain 없어졌어요. Fountain 없어졌다!
아 뭐야.
일단 쉘 써주세요, 쉘.
아 그 지금 거의 안 남았으니까 그냥 안 쓸게요.
아, 네네네. 오케이. 오자마자 bind. 오케이.
나를 위한 해도는 없는 것 같다.
해도? 없어.
예.
뭐야 해도 까였네. 한번 쓸게요 그냥.
네네네네.
없다며.
아.
너를 위한 건 없지.
맞다.
잠깐만.
쉘터 없다.
오 살았다.
사실은 일정만.
어 잠깐만. 오오오.
오, 아, 해도 까였다.
아 그래요? 그러면 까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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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조심, 조심, 조심.
아!
없어? 쉘터 없어?
오빠 뭐 하는 거야?
쉘터 없어? 쉘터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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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laughs>
<laughs> 나도 살았어.
나만 살았어.
아씨. 아, 끝나. 죽고 나서 Revenant가 켜지네. 실화냐?
개망했다. 나 어떡할?
Revenant cool 안 돈다. 다행이다. 일단 해도 쿨 도시자마자 바로 걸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누가 발판 깨갖고. <laughs>
아, 좀 늦게 썼어야지.
뭘 느꼈어?
30초 정도 남았어요.
그러니까 에테폼을 조금 늦게 썼어야지.
아니 핸드폰 그거 뭐냐 낙하물 맞지만 않았어도 턴만 안 걸렸어도 살았는데.
난 다 난 다 맞고 살았는걸.
에이, 그렇다고.
아,
막 끌당하지 마, 끌당하지 마, 끌당하지 마, 끌당하지 마. 아이, 잠깐만.
밀당이.
대충 10초 정도 남았어요.
으아!
네.
이거 그냥 제가 bind 걸었어요. 걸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네.
그거. <laughs>
가가가가가가가.
아이, 발판이 하필 저기에 하나 생겨 갖고.
저 그거 걸었어요.
제발 위로 올라가지만 마라.
올라가면 올라가도.
아니, 안 올라가. 내 감이 말했어.
해도 쿨 혹시 몇 분 남았어요?
어, 50 초요?
해도쿨 남았어요라고 물어본 것 같은데. 쉘터 오른쪽에 쓸게.
어, 뭐야, 나 왜 죽었어?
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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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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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오케이.
으, 씨발, 이거.
음. <laughs> 왜 저래? 아, 오른쪽에 깔아둔 게 없어졌구나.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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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우, 무섭다,
은색이 뭐야.
난 막대칸데?
무서워.
벌써?
막데카라고?
어.
야, 나 죽으면은
누가 발판만 안 깼어도.
해도정 얼마 남았는데?
아니. 저 9분 남았어요.
7분. <laughs>
7분.
쉘 써주시고 해도 걸어주세요.
예. 해도 5초 남았어요.
해도!
해도 온.
오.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차리겠습니다.
예, 예. 무조건 사려, 무조건 사려.
그러다 이상한 거 맞고 죽는다.
디버프 걸고 사리겠다.
아. 하나 털고.
여기 없다.
조심.
없어, 쉘터 없다. 아, 나 지금 뒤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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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뒤진다, 쏘야! 왜 가만히 있지, 가만히 있을
아이고.
야, 위로 텔포하면 살았는데.
걸!
일단 저거 내려오고 bind.
가만히 있을 거라.
어.
이상해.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메이플 너무 안 한 지 오래됐더니 플래그도 만두 못하고.
네.
뭐야.
걸었어요. 다음 bind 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선 넘네.
아니야, 다리 있어.
안돼. 리저 써줄게.
<laughs>
어 잠깐만.
그러고 보니 리저 있네. 버프 프리저 하나 아낄 수 있겠다.
잘못 썼다.
어차피 막데카 나 저거 아웃됐을 때는 리저 못 써요.
그래서 리저 모션만 열심히 취하던데요.
나 그거
<laughs>
버프 프리저 하나 아낄 수 있겠다.
죄송한데 방금 쉘을 잘못 실수로 걸었거든요.
예? <laughs> 예?
<laughs>
<laughs>
스킬이 잘못 나갔어요. 아까 리저 누르다가 리저 옆에 쉘이 있는지 실수로 그걸 눌렀어요.
아니 세상에 쉘터 없습니다.
네.
없어. 죽었어. 없어.
아 잠깐만.
난 주간버스 돌아야겠다.
아. 아 이 태풍 개사기.
자, 리얼 개사기. 쉘 없죠?
네. 어 수가 이번엔 착하네.
25초 뒤에 그런 말 금지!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런 말 금지!
<laughs> 내 그만하고 죽었잖아,
아니 단
<laughs> 20초
오늘.
아 난 안 죽었는데.
남았어요. 20초. 조심.
왜 이렇게 불안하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와 저기서 밀격 안 쓰나 조마조마했네.
잠깐만. 저 조금만 정비 시간을 가지고. 저때 bind 걸어야 되는데.
던요?
걸었어요. 아, 이거 나을 수도 있으니까.
네.
아!
앗.
죄송해요.
말하자마자 죽음. 일단 빨리 살아나서 프레이를 걸겠습니다.
에, 프레이, 프레이. 와, 대박. 발판에서 리레 썼는데 발판 사라지자 리레도 사라지네.
<laughs> 그거 리레가 위쪽으로만 그거라서
레전드. 이거 그래도 아래를 조금 늘려준 것 같았는데.
그런 거 없어요. 그래서 루시드 할 때도 무조건 아래에서 써야 되잖아요.
맞아요.
어 잡았다. 어 잠깐만.
오, 나이스! 스태프. 아, 케인이네. 아, 케인이야.
오. 아,
잠시만요. 실수로 몇 개를 먹었으니 뭐야 근데 먹은 게 없네?
스테픈 줄.
아 스큐 2개 먹었어요.
스웨큐 몇 개, 한 개, 딱 한 개 먹은 거예요?
<laughs> 아니요. 스큐브 하나 스큐브 2.